네, 씨에스윈드 77,000원에 30%입니다.
CS 윈드를 7만
7,000원에 30%.
7천 원에 30%요? 일단 CS 윈드는 제가 뭐 그렇군요. 풍력 발전에 대해서 별로 좋다고 이야기를 안 해드렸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그래서 지금 저는 그 생각이 아직도 여전히 별로 변함은 없습니다.
네.
일단 CS 윈드가 최근에 이제 풍력 발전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된 게 최근에 막 올라오고 하는 게 중국과의 뭐 협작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풍력 발전이 좀 많이 쉬었다라는 이미지도 좀 있고요. 그리고 저점 자리죠. 여기가 이제 흔히 말하는 우리가 무너지면 안 되는 저점 자리 44,000원 자리에서 단기 반등이 나와버렸어요. 근데 단기 반등 나와가지고 얘가 힘이 있었으면은 지난 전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9만 원까지 올라갔을 텐데 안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힘이 있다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없는 거죠.
맞아요. 우리 운동할 때 역기 같은 거 들 때 생각하시면 돼요.
빠진 거겠죠.
힘이 있으면 팔을 쫙 펴가지고 들어 올릴 텐데 힘이 없으니까 들어 올렸다 못 들어 올렸다? 못 들어 올리고 내리고 있는 거예요.
못 들어 올리고
그럼 이 종목이 갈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까? 안 갈 수도 있겠는데 운동 그냥 여기서 멈출 수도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드나요?
이제 힘이 빠져가지고 멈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반등 나왔을 때 여기서 빠져내려가게 되면 바로 손절하고 나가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힘이 빠졌을 때를 빨리 파악하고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힘이 있냐 없냐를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런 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지금 이 자리에서는 다시 또 내려왔을 때 얘가 44,000원에서 다시 올라온 다음에 힘을 한번 내보려고 할 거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고 기다려도 되는데 44,000원이 왔는데 얘가 반등이 안 나오고 밑으로 무너지게 된다면은 운동 도구 그냥 냅둬놓고 그냥 딴 데 떠나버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이제 기대를 해야 돼요? 기대가 없어요?
기대가 없죠.
네, 그래서 저점 무너지면 손절해야 되는 자리가 바로 이런 자리가 됩니다. 44,000원 무너지면은 손실폭이 크지만 손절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아, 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런 자리 매수를 하셨잖아요. 누가 여기 사요? 77,000원이라는 이런 어정쩡한 자리에 사놓으니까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손실 날 수밖에 없는 매매를 하신 거고 이제 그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찌됐든 44,000원 자리가 우리만 보는 건 아니겠죠. 지금 이 차트를 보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볼 수 있단 말이죠. 이걸 분석 안 하는 사람들 빼고는 기관 투자자, 외국인들, 큰손들, 뭐 전문가들, 뭐 할 거 없이 전부 다 44,000원 되면 반등 나갈 수도 있겠다 생각하다 보니까 44,000원쯤 되면 뭐가 생기냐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매수세라는 게 생기게 돼요. 이해가 되세요?
네.
저기가 지지가 될 것이야 라고 하는 기대감들이 형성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매수세로 인해서 여기서 하락이 좀 멈추는 듯 하다가 반등이 나갈 텐데 그 반등이 만약에 다음번에도 6만 원을 돌파하지 못하거나 7만 원까지 올라가지도 못하고 또 빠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뭐 하는 게 좋을까요? 44,000원에 손절할래요? 그때 손절할래요?
6만 원에 손절해야죠.
맞아요. 그게 맞는 거라고요. 그래서 지금 풍력 발전이 앞으로 성장해 나갈 산업인가 하면요. 지금 전 세계가 원자력 쪽으로 다시 눈을 돌렸단 말이에요.
네.
만약에 원자력 쪽으로 이렇게 눈을 돌려져 있는 상태에서 풍력이 다시 성장할 수 있는가 하면요. 성장이 될 것 같지는 않고 지금 해오고 있는 사업 정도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풍력을 안 하면 안 되니까 하긴 해야 되니까 할 텐데 지금 이제 원자력 발전 쪽으로 전부 다 가고 있고 소형 모듈 원전이라고 하죠. SMR 쪽으로 전부 다 관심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다시 날아가기는 지난 과거의 영광처럼 다시 날아가기는 좀 힘들 것이고 시세 내기는 좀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시간의 문제지 44,000원은 무너질 것 같다는 전략을 드릴 거니까 반등시 잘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